창세기의 질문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 구월 칠일 묵상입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도 한탄하시고 근심하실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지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한탄하시며 근심하실까? 전혀 한탄하실 일도 근심하실 일도 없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니 하나님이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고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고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우리말 국어사전에 보면 한탄을 원통하거나 뉘우치는 일이 있을 때 한숨을 쉬며 탄식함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심은 국어사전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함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한숨을 쉬셨다는 것이고 우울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한탄, 하나님의 근심은 부모가 자식 때문에 한탄하고 근심하는 그런 마음이었을까? 왜 하나님은 한탄하시고 근심하셨을까? 이 새 번역을 보니 하나님이 사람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사람 만드시는 것을 후회하셨을까? 사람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면 사람을 땅에서 없애버리시면 되는 일입니다. 사실 홍수 심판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사람을 땅에서 사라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물로 심판하셨지만 사람을 물 가운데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한탄과 근심은 무엇일까요? 먼저 한탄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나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나함은 창세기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처음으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이 아니하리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나함입니다. 나함이 쓰인 또 다른 성경 구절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칠 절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위로를 얻었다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바로 나함입니다. 나함은 위로하다, 안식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미안한 마음을 가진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더 좋은 생각을 하다, 생각을 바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회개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다. 다시 말하면 나함하셨다라는 말은 사람에 대한 계획을 바꾸셨다는 말입니다. 사람을 위한 더 좋은 계획을 생각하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위한 더 좋은 계획은 물로 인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물로 심판하셨지만 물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노아 홍수 때 심판받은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물에서 구원받은 노아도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심판하셨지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위한 좋은 계획을 생각하고 계시고 그 계획들을 실행하십니다. 이제 근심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 아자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자부는요, 마음이 아프다, 고통스럽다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사람 때문에 아프십니다. 사람이 죄를 짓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시고 사람이 죄로 인해 심판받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고통스러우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자부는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생각하십니다. 사람에 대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이 유익이라고 하지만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아프시고 고통스러우십니다. 사람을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을 보시고 사람에 대한 최선을 물로 인한 심판으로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십니다. 그래서 사람을 모두 없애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없애지 않으시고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참 중요합니다. 사람을 심판하셨지만 사람을 없애지 않으시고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표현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 번역자들이 최선을 다해서 성경을 번역하고 있지만 그 단어 하나하나가 뜻이 깊고 심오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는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읽어야 합니다. 더불어서 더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으실 때 사람을 나함하시는, 사람을 아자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는 그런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때문에 한탄하시며 근심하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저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위하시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시며 그것을 저희에게 허락하시는, 사람을 위하시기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며 고통스러워하시는, 특별히 저희에게 고난 허락하실 때 마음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